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오십일 세 운세입니다.
예, 예. 오십일 세 계축소띠. 여자분부터 볼게요. 부지런해. 부지런해서 그 뒤에, 등 뒤에 아기가 세 명이 이렇게 업고 있는 거 보이거든요. 그런데 그게 내 양식이라는 거예요. 어, 그러시고 올해 문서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그런 빛도 볼 해가 됐다 그러시고, 뭐 이렇게 만약에 캐장 호미질을 하잖아. 그러면 그 감자도 캐고 고구마도 캐면 그 열매들이 이렇게 오는 해이기도 하다 그러셔. 삼월에 뭐가 준비했던 계획이 있거들랑 했으면 좋겠어요. 문서, 문서운 이런 거 가지고 왔으면 좋겠고, 남자분들은 뭐 생각을 하고 있다 하면 유월 달이나 이쯤 이제 뭐 만약에 이제 직장인들 같으면은 승진수도 좀 바라다 봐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도, 금전이 더 벌어진다 소리를 하시네요. 금전이. 그러면 우리가 살면서 보탬이 많이 되시잖아요. 그리고 부부간에 이제 기운이 남자분들이 이제 여기 뭐 부인을 처를 해서 처를 얻어서 자식도 있는 분도 있고, 아니면 뭐 아직 또 결혼을 못 하신 분도 있고 했는데 가정이 이렇게 따뜻한 가정으로 다 느껴지거든요. 좀 좋은 기운이 합이 들어서 들어오는 해이기도 하다, 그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네요. 그러시고 뭐 좋은데 뭐 그렇게 그렇게 좋은 좋은 부분 굵고 작게 푹 담가서 얘기해 드렸어.
예. 어,
이분들이 그 승전보도 좀 좋고, 뭐 가정을 이뤄서 같이 가는 것도 화목하고, 어, 더 이상 뭐 볼 게 뭐 있어.
올해 좀 돈 좀 많이 버나요, 이분들?
어, 이분들이 이제 뭐 개인적으로 이제 사업하는 사람보다 내 직장인들이 또 많은 경우가 있, 많을 수도 있단 말이지. 근데 이제 승진을 바라다 보는 분들은 승진, 또 문서로다가 갖고 오는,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갖고 오는 금전이 열매가 좀 많다고. 어, 그렇게 많이 운이 그렇게 보이네요.
조심해야 될,
고생했어. 먹는 거 조심하셔야지.
먹는 거요?
음, 그 시기 잡수면 안 되시겠어. 그 보신탕 같은 거. 예. 그게 또, 어, 나하고 안 맞아서 탈이 생겨서 쭉 미끄러질 수도 있다 소리야. 음, 보신탕 요즘 잘 안 사주잖아. 건강식 많이 잡수, 잡숫고 피하셨으면 음식에서 탈이 드는 것도 무시 못하거든. 어, 그러니까 그럼 뭐 애기 옛날에 이제 어른들이 애기 임신했을 때 뭐 부정 든다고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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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 주시잖아. 틀린 말씀이 한 분 하나도 없어. 말 잘 듣고 살으면 내 좋은 길이 아주 봄날이요. 알으셨죠? 네.
조심해요.
예.
감사합니다.
네.